응.
동생아, 저번에 밖에서 있었다가 집으로 들어왔긴 했는데
네.
우리가 다시 이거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좀비 밥이 되지 않을까?
근데 엘리베이터 나도. 그건 안침인데요.
그래도 그래. 어. 자, 대가리.
좀비 머리.
이렇게 생긴 좀비 대가리는 부숴버려. 자, 오늘도 사냥을 나와보자.
친구다, 친구. 친구. 떠잉 떠잉.
제거. <laughs> 돼지, 돼지, 돼지. 어, 뭐야? 어, 뭐야? 어떻게 피했지? 하지만 이것은 피할 수 없을 것이야. 자, 이것이 바로 닭 플래시 데미지. 닭 플래시 데미지. 다 죽여. 닭 플래시 데미지.
아, 좀비다!
뭐야 저거? 닭 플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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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렸어. 으아. 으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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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쿵쿵쿵쿵. 쿵.
아, 맞다. 누나가 말했던 백신. 어디지?
붕붕.
어딨지?
우재는 백신을 찾으러 갔다. 우와, 좀비들 기지로 들어왔다. 우재야, 우재야, 그 백신을 빨리. 좀 투척해, 투척. 이제 좀비 됐어.
다 만들었다.
살았다. 사람이 됐어. 갑옷 때문에 좀비 안 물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백신이 없다.
아, 무서워.
이제 백신도 없고 가스레인지도 없어.
누나, 이거 누나가 부셨어. 좀비가 돼가지고. 그리고 컴퓨터도 망가졌어.
어디? 한 대밖에 없네.
응.
세 대였지 않니?
응, 근데 못 던져. 고장나서 못 던져.
빨리 나와.
안녕하세요.
뚝배기, 빨리 나와. 아야, 아야, 아야.
너무 아파.
아야. 나갔다 올게. 오요요요요요. 어?
근데 애기는 좀비한테 아까 한 대 물려가지고 좀비가 됐다고 한대.
어, 좀비다! 처박혀 있어, 이놈아. <laughs> 막혀 있어. 막혀 있으라고! <laughs> 백신 빨리 만들어야 돼. 백신 어디 있지? 아, 백신이 재료가 없는데? 빨리 만들어야겠다. 아, 드디어 백신을 다 만들었는데 좀비가 스테이크를 먹나? 나 한 대 맞았는데? 아닌가? 죽여버린다. 가만히 있어.
누나, 이거 뭐야?
이거 내가 부숴줄게.
응.
이리 와. 네가 좀비가 돼서 내가 저기에 처박아놨어.
뭐라고?
아니야.
지금 밤이야.
밖에 봐보자 한번. 좀비가 막 손대고 있어. 역시 좀비 바이러스. 이쪽으로 아래를 볼 수 있거든. 어? 이 아래에는 좀비가 없다. 아, 근데 저기에 있는 좀비들 뭐야?
그러게.
이거 뚫어야 될 텐데. 그래야 화살로 쏠 수 있을 텐데. 아가야, 너 화살 없니? 응? 화살.
어! 이거 뚫어가지고 빨리 맞춰.
어디 있는데?
저기 밖에.
저기.
이거 유리 뚫어야 돼.
예.
이야.
아, 타.
위에 것도 부숴야 돼.
터. 어, 쳐.
야, 그 화살 줘봐.
비켜.
내가 한번 해볼게.
아니야, 나 공수야.
너 공수야, 사실? 아.
아, <laughs> 비켜.
엄마. 어디서 누나를 쏴?
미안해, 모르고 썼어.
좀비를 맞춰. 왜 이렇게 잘 버티는 거야? 고통의 화살인데.
고통을 느끼라고.
너 어떤 화살 발사되고 있는지 알아?
고통의 화살 발사되고 있는데 뚝배기가 안 깨져. 아니, 쟤 왜 이렇게 안 죽어?
어려움이라서 그래.
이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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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차.
화살을 엄청나게 쏴야. 아까 쟤네 죽이는 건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
마치고는 있는데 애들이 안 죽어.
야, 줘봐. 내가 한번 해볼게.
마치고 있는 거 맞아, 나.
아니, 내가 한번 해본다고! 하지만 아침이 되었다.
아, 잘 거야, 잘 거야. 에.
어? 야, 새벽이다.
빨리 누나 자.
아가야, 일어나. 새벽이야.
아니야, 나 잘 거야.
너 잘 거야? 나 뭐, 나도 자야지.
아, 아침이다.
잘 잤다.
좀비가 불타라. 쟤 왜 안 죽어? 아, 누나!
내가
안 돼, 누나!
아, 뭐해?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야! 내려가.
좀비다!
야.
좀비다!
야, 죽여!
좀비다!
오케이, 죽였다!
좀비다!
아가야, 내가 죽였어, 좀비를.
저거 좀비 대가리 뭐야?
좀비 대가리? 야, 내려줘!
근데 우리 어떻게 가?
어? 너 뭐 하는 거냐? 야, 너 뭐해?
누나가 아까 때려가지고 나 밑으로 내려.
아.
누나 그니까 왜 때렸어?
그와 시간이동의 힘! 와! 아유, 드디어 집으로 올라왔네. 어디 있어?
누나.
그냥, 왜?
그냥.
왜?
좀비 없지?
내가 칼로 뚝배기를 깨버렸어.
말. 응, 잘했죠.
왜 횃불을 떼고 난리니?
응? 좀비 부시는 거 영어.
내가 너 떨어뜨리고, 야, 네가 나한테 고통의 화살을 쐈던 거다. 이걸로 네 뚝배기. 여기에 뭐 있나?
좀비 죽여버릴 거야. 내가 어른이 되면 과학자가 될 거야.
나는 이미 과학자인데. 야, 우리 근데 백신을 가지고 있는데.
누나가 좀비한테 물리면 내가 백신을 터뜨릴게.
응. 야, 줘봐. 내가 백신 하나를 두 개를 줄게.
응.
이거를 받아.
누나가 한 개 먹었어. 빨리 줘.
그 두 개의 포션이 만약 네가 좀비가 된다면 이 하나의 포션으로 너를 할 테니. 야, 나는 그냥 밖을 지킬 테. 난 그냥 밖을 지킬 테니까 너는 안을 지켜.
알겠어.
오케이. 좀비! 지금 풀셋 좀비를 봤다, 내가.
응?
여기 있어, 나. 썩은 거, 자기의 친구를 들고 있어, 이 녀석.
내려갈게.
잔인한 놈.
어디?
이것 봐봐.
어디?
자기의 친구를 들고 있었어, 썩은 고기를.
오.
자기 친구가 죽은 거를 들고 있었어. 아, 근데 내가 만든 집이지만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누나, 이 피자국 있는데 봐봐.
응. 이거 어제 봤던 피자고기랑 똑같은데?
근데 더 많아졌다.
응? 더 많아졌어?
응. 이거 봐, 더 많아졌다.
야, 이 집 우리 털까? 이 집 케이크 엄청 많은데?
누나, 이 집, 여기도 피 엄청 많아.
얘 죽어봐라. 내가 소를 죽여서 그런 거 아닐까?
뭐라고?
내가 소를 죽여서 그런 거 아닐까?
왜 죽여?
야, 근데 이 집 사실은 내가 만든 과학적인 집이야.
케이크 많은지.
슬라임.
응, 맛있다.
집이야.
이 집 한번 털러 가볼까?
그 집 맛있게 털어.
응? 응? 어디야? 뭐야? 우리 슬라임 친구들.
좀비다!
빨리 나와. 우리 슬라임 친구들이 지켜줄 거야. 우리 친구들.
저기 집 안에.
슬라임 친구들아 빨리 와봐.
잠시만. 나도. 가자.
슬라임아 일로 와.
가자.
여기 안으로 들어와. 들어와. 몇 명밖에 못 들어온다.
좀비! 아!
내 친구들아 일로와. 우리 친구들. 친구들 우리한테 가자. 갓들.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이제 빨리 나가자.
친구들아.
얘들아 빨리 나가자. 미안해.
얘들 죽여가지고 슬라임 블럭 만들자.
응, 좋은 생각. 나 슬라임볼 17개.
응, 주면 안 돼?
키라. 알았어, 줄게. 자.
아, 미안해.
아야.
얘들.
이 죽여. 이 뒤에 슬라임 친구가 한 명 있구만. 뚝배기.
죽여, 죽여. 됐다. 자, 이제 우리 집으로, 슬라임.
헛, 헛. 오케이, 가자. 이거면은 우리가 백신 해가지고 좀비가 못 먹게 할 수 있을 거야.
아, 누나, 작업대에다 만들게.
나 올라갈게.
안 돼!
올라갈게.
나빴죠. 나도 같이.
아니야, 괜찮아. 야. 아니야, 이거 위에 뚫고 내가 나무 블럭 쌓고 하면 돼.
또?
뚫고.
누나, 나는?
아, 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밤으로 한 다음에
좀비!
일몰.
좀비! 좀비! 안 돼! 안 돼!
밤이 되고 있어.
나.
밤이 되었다. 침대로 올라가.
빨리 올라와.
오케이.
빨리 나무 설치해.
어디 있어? 오케이. 얘 침대야, 우리 니 덕분에 살았다. <laughs> 나 머리 좋지, 우대야. 동생아.
응? 좀비가 생긴. 헉! 엔더! 좀비같이 생긴 엔더 멋있어. 응? 뭐야? 떨어질 뻔했어.
길,
호호.
N,
누나 뭐하고 있어? 아, 재밌다.
N,
아, 아, 어?
엔더,
누나 저기 해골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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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파,
네. 얘들아,
해골파, 해골파, 해골파.
자, 잠깐 쉬자. 빨리 자자. 아, 잘 잤다. 아, 근데 아직도 밤이네. 어, 해가 뜨는 게 보여. 해가.
저기 해다.
해.
그 creeper 빼.
creeper가 한 방이 아니라니.
어, 두 방이다. 거미. 에.
어, 해 뜬다, 해.
해님이시여.
<laughs>
해님한테 화살.
어, 점점 하늘이 밝아진다.
우와. 야. 어? 화살이 없어.
방패.
화살이 없죠.
화살이 없어? 야!
화살이 없죠. 못 써.
알 때려? 아니. <laughs> 자, 일단은 빨리 와.
알겠어.
또고기 스테이크.
저리 가. 여기 내 자리야.
아, 잘 먹었다. 나 간다.
아이, 치우고 가야.
나는 밖을 지킬 테니까 너는 안을 지켜.
좀 치우고 가야. 어디가? 나도 이렇게 갈래.
놀이터 가자는.
아,
뭐야?
잠깐만. 아니, 넌 집 안에 있어. 야, 스켈레톤이다. 야, 오, 쎄, netherite full set 입었는데. 내구도가 엄청 좋아. 여기야, 빨리 내려와.
알겠어.
어. 아직도 못 내려오네. 빨리 내려와. 어, 아, 물렸어.
응?
빨리 와, 이끼야.
아.
당나귀다, 당나귀.
장똥이? 장이 많은
나귀, 나귀, 나귀.
토끼다, 토끼 때려. 아, 모르겠다. 따, 따, 따. 이야, 차, 차, 차. 아, 차, 차. 이야, 차, 차, 차.
아가야, 우리 토끼덫 만들자, 토끼덫.
아, 따, 따. 이야, 차, 차, 차. 알겠다. 여기 집 한번 또 털러 가야지. 아하.
태와 우드는 토끼집을 만들러 갔다.